안녕하세요. 상상대리입니다. 오늘은 분위기를 뽀샤시하게 연출해주는 미스트 필터의 농도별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드라마들을 보면 분위기가 너무나 예쁘게 연출이 된 작품들이 많은데요. 티비를 통해 화면을 보면 와, 너무 예쁘다 라고 느껴지는 드라마들은 대부분 미스트 필터를 사용한 것 같은 장면들이 연출되곤 합니다. 물론 필터를 사용해서 촬영을 한 것인지 아니면 후보정을 통해서 넣은 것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미스트 필터의 느낌, 몽환적이고 따뜻한 느낌이 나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미스트 필터는 니시의 블랙미스트 사분의 일 필터인데요. 미스트 필터의 종류는 보통 농도가 제일 옅은 팔분의 일로 시작해서 사분의 일, 이분의 일이 있습니다. 저는 사분의 일과 이분의 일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 같은 장면을 필터 없이 그리고 사분의 일, 이분의 일 필터를 껴고 촬영한 샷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상그리다 필름의 광고는 사분의 일 필터로 촬영하였습니다. 비교샷이 아니고 콘트라스트를 살짝 높여줘서 잘 느껴지지 않으실 수 있는데요. close shot의 분위기를 보시면 빛이 좀 산란한 듯한 느낌이 촬영되었는데요. 이제 비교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역광 상황에서 음료가 담긴 잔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빛이 들어오는 창가 앞으로 잔을 위치시키고 촬영했는데요. 먼저 니시 블랙 미스트 필터를 사용하지 않고 촬영한 영상입니다. 전체적으로 콘트라스트와 밝기, 그리고 피사체의 경계 부분을 한번 살펴봐 주세요. 다음은 사분의 일 필터가 아닌 바로 이분의 일 필터를 끼고 촬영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차이를 조금 더 확실하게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어, 잔 주위로 집중해서 보시면 뿌옇게 약간은 몽글몽글한 느낌으로 영상이 촬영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사분의 일 필터로 촬영한 영상을 한번 보실게요. 필터가 없는 경우와 이분의 일 필터를 사용한 경우에 한 중간값 정도로 촬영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제가 사분의 일 필터를 쓰는 이유도 바로 이것인데요. 이분의 일의 경우에는 필터의 강도가 너무 강한 상황이 있어요. 일반적인 상황을 촬영하기에는요, 콘트라스트나 경계가 조금 무뎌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사분의 일을 쓰곤 합니다. 이번에는 나무와 하늘, 전신주 부분으로 차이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좀 확실하게 좀 차이가 느껴지시죠? 필터를 사용하지 않은 경우는 매우 경계가 쨍하게 보이고요. 미스트 필터를 쓴 경우에는 블러 필터를 쓴 느낌이 좀 나기도 합니다. 다음에는 좀 단풍, 노란색 단풍을 찍어봤습니다. 차이를 한번 직접 찾아보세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빨래줄에 있는 빨래집게를 촬영해 보았는데요. 좀 빛이 좀 바래기는 했지만 컬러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알아보려고 좀 촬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요, 직사광선이 아니고 그늘진 곳에서 어, 촬영을 해서 그런지 필터를 장착하지 않은 경우에는 밝기나 콘트라스트가 확실히 차이가 있지만 그 외에 사분의 일과 이분의 일의 경우에는 그다지 차이가 커 보이지 않습니다. 즉, 미스트 필터의 경우에는 빛이 닿는 면에는 노출 등이 강하게 차이가 나는데 그렇지 않고 그늘인 경우에서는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요, 사분의 일 필터를 쓴 경우인데요. 노출이 살짝이라도 오버가 된 경우인데 아주 빛이 퍼지면서 매우 눈이 부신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미스트 필터를 사용하실 때는 촬영 상황을 잘 인지하시고 특히 햇빛이 직사광선으로 좀 바로 맞는 부분, 그런 경우에서는요, 노출을 조금 더 신경 써서 맞춰주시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이번 콘텐츠에서는 니시의 블랙 미스트 필터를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좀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상황에 따라서 각 농도의 차이가 매우 극명하게 나는 경우도 있고 그늘에서는 차이가 미미하기도 했는데요. 미스트 필터를 꼭 구입해서 쓰지 않더라도 후반에 미스트 필터 효과를 넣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상황에 따라서 좋은 영상 촬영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